어, 저 연결 상황이 매끄럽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일조 원대의 기아 자동, 기아자동차 노사의 통상임금 소송이 구 년 만에 결론이 나왔습니다. 어떤 결론이 나왔는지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윤성훈 기자.
네, 윤성훈입니다.
네, 대법원 판결 어떻게 났습니까?
네, 대법원은 오늘 기아차 노조원 약 삼천 명이 회사를 상대로 낸 임금소송 상고심 선고 공판에서 기아차의 상고를 모두 기각하고 원고 일부 승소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대법원은 기아차의 정기 상여금이 통상임금에 해당된다고 봤습니다. 이로써 소송이 진행된 지 구 년 만에 사실상 노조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기아차 근로자들은 연간 칠백 퍼센트의 정기 상여금을 비롯한 각종 수당을 통상임금에 포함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번 소송 규모는 원금 육천오백팔십팔억 원에 이자까지 포함하면 일조 원을 넘습니다.
네, 이번 소송에서 쟁점이라고 하면 신의 성실의 원칙, 그러니까 회사의 경영상의 어려움을 인정을 할 건가, 이게 좀 관건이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대법원은 중대한 경영상 어려움에 대한 신의 측에 대해선 엄격히 판단해야 한다고 봤습니다. 신의 측은 형평에 어긋나거나 신뢰를 저버리는 내용, 방법으로 권리를 행사하거나 의무를 이행해선 안 된다는 민법상의 원칙인데요. 사측은 미지급 법정 수당을 지급하면 중대한 경영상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다며 신의 측 적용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이를 지급한다고 해서 회사의 중대한 경영상 어려움이나 기업 존립이 위태로워진다고 단정하기 어렵다며 회사 측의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또 대법원은 정기 상여금이 소정 근로의 대가로서 정기적, 일률적, 고정적으로 지급되는 통상임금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SBSCNBC 윤성훈입니다.